홍합 국내산이에요. 예. 오늘은 홍합탕을 끓여볼 것인데 청양고추 3개,
9학년 할 때 2년 전에 그랬다.
그리고 잠시만요.
근데 선생님 따님은 잘 지내세요?
간단하고 맑은 홍합탕을 끓여볼 생각이에요. 후춧가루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대파와 함께 이렇게 <laughs> 대파도 같이 함께 해서 청양고추를 이제 씻어야겠죠. 도마도 한 번 더 헹궈주고 칼도. 이렇게 하여서 오늘은 홍합탕을 끓일 생각인데, 일단 야채부터 썰기 전에 제가 홍합을 어제에 2020년 11월 11일 저녁에 냉동실에 넣어두었는데 지금 거의 다 해동이 되었어요. 그리고 일단 꼭지를, 청양고추 꼭지를 빼고 청양고추를 잘게 다져주는 거예요. 홍합은 바다에서 나오는 영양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리고 빈혈 있는 여성분들한테 미네랄이 굉장히 풍부해서 굉장히 좋대요. 철분 보충에도 좋고 남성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요리 중에 하나라고 해요. 이렇게 날씨 추운 날 홍합탕. 응? 그때 마트에 갔을 때 어디였더라? 네, 홍합탕이 있고 일단 좀 빼주고 야채 먼저 이곳에 갖다 놓고 이렇게. 제가 홍합을 탕을 먹고 싶었는데 제철 맞은 홍합탕 겨울에. 근데 그때는 홍합이 아마도 충청북도 제천시에서 마트에서 2,000원 꼴 안에서 판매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구매하였는데 한겨울에 이것은 대파, long onion, green onion.
뭐가 보이고 있어요, 빛이.
근데 제가 손질할 줄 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것은 한 칸에다 놔두고 일단 아줌마가 지나가면서 해산물 코너에서 얼어서
당신 선생님하고 반려인이시잖아요.
그 앞에서 생선을 구매하시는데 제가 홍합을 한 팩을 딱 꺼냈어요. 근데 제가 어떻게 손질할지 몰랐던 거예요.
야, 선생님네 부모님은 너보면 얼마나 좋겠니?
그런데 홍합이 굉장히 지금은 신선해요.
어?
이렇게.
너 아직 고딩이지? 기술도 없지? 근데 노력도 없어.
네, 그분께서 가르쳐주신 방법이 홍합 껍질 부분에 이렇게 이물질이 있으면 칫솔로 살살살살 문질러주래요.
선생님네 부모님 수마공이었지?
그런데 한번 냉동시켰다가 해동시키니까
사랑한다, 장우야.
저한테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바로 끓여 먹을 것이냐 아니면 나중에 먹을 것이냐.
노력하자.
바로 끓여 먹을 것이다 하니까 그분이 하신 말씀이 그러면 칫솔질을 해가지고 껍질에 붙어있는 이물질을 칫솔로 살살살 하래요.
야, 내가 벌써 치매가 아따, 막 기억이 안 희한한 건 그 사이 경험치 좀 늘었다고 떠보는 토일의 질문 솜씨도 남달라졌고.
그런데 바로 먹지 않을 것이면 냉동실에다가 얼려두었다가 그 다음날 해동시키면 껍질 부분에
혼자 지내세요? 가족분들은요?
혼자 산지 좀 됐지.
붙어있는
선생님, 그 따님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이물질이 쉽게 벗겨진대요.
있었는데 뭐머리 좀 됐지.
오, 진짜 그러네요.
10년도 넘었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아저씨가 내 아버지라는 확신.
요거 이렇게 나오는 거.
저 토일이라고요. 토일이.
네?
못 알아보시겠어요?
이것을 손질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바구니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내 딸은 이름이 수영이었는데 7살 때 죽었다. 물에 빠지가. 수영인데 미안하다.
아니에요. 제가 무슨...
시어머니를 찾아 1대1로 미팅해봤건 그녀를 기다리는
호이한테 부모인 척 있자고요.
볼을 하나 더 준비해서
괜찮으면 주말에.
그렇게 엄마는 못 이기는 척 딸과 호훈이를 연결해주겠다더니 정작
애가 집에 없길래 그냥 선생님하고 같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채반을 받쳐두고
불안할 거 한 개도 없어요. 이런 일로 스트레 받으면 안 돼요.
홍합이 조금 더 해동이 돼야겠죠? 얼음, 코리코리.
그래서 일단 대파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좀 묽으니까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 대파 한 줄기가 다 들어가도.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때 그냥 청양고추만 썰어 놓고 소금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넣고 후춧가루만 살짝 뿌려서 계속 끓여가면서 우려가면서 먹었어요. 왜냐면 껍질 자체에서 맛있는 향 계속 올라오니까.
Не из памяти, а из воображения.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А вот тот, кто нам построить его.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포장마차에서
Прямо сейчас.
아가씨 포장마차에서 홍합탕 먹어본 기억 있죠? 그러니까 홍합탕 얘기를 물어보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주 야무지게 가르쳐 주셨어요, 저한테.
У меня есть один проект на заказчик был
대파를 숭숭숭
Я думаю, ты можешь послать его к черту.
썰어주고, 다 다진 대파가 좀 부담될 경우에는 잠깐 반으로 나누어서 라면 끓여 먹을 때나, 네, 대파나 양파 썰 때 이거 물고 썰으면 눈물 안 난대요. 그다음 홍합탕에 들어갈 거 대파. 어떤 분들은 지방마다 다르겠지만, 물고 썰어야겠다.
오, 벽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 눈물 나. <clears throat>
뭐 깨어나는 건가 봐요.
그래서 한석봉님이 어머니께서 너는 글을 적어라, 나는 파를 쓸 테니.
우리의 신방만 급상승.
아니, 나는 떡을 썰 테니.
순간 맥을 다 끝낸 이 악마의 밀당 기술은 감독님 대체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불 꺼놓고.
과연 코마 상태의 다른 동료들은 지금 무슨 건지, 깨어나는 것보다 다시 코마 상태로 돌아가는 게.
아.